네, 대한광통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한광통신 우리 십이월 매매 전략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한광통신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찍어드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 흐름에 대해서 안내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늘 고점 부근에서 이 저항 라인에 대한 이 흐름을 좀 세게 가져가면서 다시 한 번 더 눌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법차손 관련해서의 리스크나 유상증자 관련해서의 리스크들이 주가를 더욱더 크게 키워내는 폭에 있어서 좀 제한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안내해드리면서 지금 흐름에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과 또 매매 전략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또 정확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현재 주가 흐름에 많이 답답하시고 그 이제 걱정 많으신 분들과 또 추가적으로서 수익 구간 좀 궁금하신 분들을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서 또 최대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자, 지난 거래일이었죠. 이 관리 종목 우려, 대한광통신의 법차손 리스크 관련해서의 움직임에 어, 기사를 보시고 좀 걱정하시는 구독자님들이 문자를 많이 남겨주셨어요. 이 흐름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하는데, 자, 대한광통신 지금 유상증자를 추진 중이죠. 연말 실적에 따라서 관리 종목 지정 여부가 결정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코스닥 상장사의 경우에는 이 수치가 이제 자본 대비 일정 비율을 넘어서면요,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지금 거래소 규정에 따라서 최근 삼 년 중 이 년간 법차손 비율이 기준을 웃돌면서 관리 종목에 지정되게 되는데요. 이미 지난해 한번 기준치를 초과한 대한광통신 입장에서는 올해 실적이 가장 큰 변수가 되는 셈이다. 이렇게 나타나주고 있어요. 세개 사업 연도 중에서 두 개 사업 연도 중에 자기 자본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법차손이 발생할 경우, 이 법차손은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이 사업 손실이라는 이 일컬음을 가져가는 부분이에요. 이 법차손 관련해서 발생할 경우에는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대한광통신이 과거 실적적인 부분 오십 퍼센트 기준선을 위협받는 흐름을 나타낸 바 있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 조금 나타나고 있고, 법차손 비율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악순환에 빠졌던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들은 올해 들어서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대한광통신도 좀 이 점을 인지한 모양새로서 나타내주면서 지난해 올해 자산 재평가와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본 충계를 총 사백삼십오억 원으로 늘린 바 있습니다. 증자가 없었다라고 가정한다고 하면 올해 삼 분기 말에도 법차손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컸는데요. 이런 부분을 막아가면서 대한광통신이 지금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이제 업황 자체적으로서 나아질 수 있는 부분에 충분히 나중에는 좋아질 수 있는 흐름인데 지금 이렇게 걸려버리면 투자 심리를 잃게 되고 시장의 관심도가 낮아질 수밖에 없죠. 이러한 최악의 상황을 좀 막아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자, 그래서 올해 서, 실적이 선방하더라도 손실 규모가 큰 상황에서 자본 확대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그래서 내년 유상증자가 주요 대응 수단으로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유상증자는 미국 사업 확대에 대한 필요 자금을 확보하고 관리 종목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게 지금 현재 흐름을 바꿔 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사백사억 원을 충당할 계획, 삼 분기 말 연결 기준 이 재무상태표를 추산하면 유증 후 자본 총계는 천구십구억 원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수익성 개선 국면이 가시화가 될 때까지 시간을 확보하는 움직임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의 관리 종목 리스크를 피하기 위한 방어적인 조치를 최대한으로 이제 취했는데, 그리고 나서의 움직임도 주목하실 만하죠. 그래서 수익성 제고 측면에서 미국 사업에 초점을 맞춘 바 있습니다. 자, 미국 사업으로 지금 현재 인캡 수, 인수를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유상증자 증자에 대한 대금 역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대부분 미국 사업에 확대될 이러한 흐름과 또 재무적인 부담감을 줄이는 방법에서 단기적으로는 악재성으로서 비칠 가능성이 높으나 현재 이 유상증자를 왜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서는 분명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오늘 그 흐름에 대해서 잠깐만 더 살펴보고 나서요. 전체적인 흐름을 미리 말씀드렸었던 부분까지 확인하시고 나서 추가 대응에 대한 움직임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적인 부담감, 이런 이제 유상증자로서 해석했을 때 단기적으로 악재로 비춰질 가능성이 높지만 중장기적으로서 무조건적으로 상승할 때를 지켜갈 가능성이 높은 흐름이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어요. 여전히 지지라인들은 잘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와중에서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단기적으로서 나타날 수 있는 단기 이평선의 사이에 이 흐름세가 유지가 된다는 거. 그래서 기술적인 흐름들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으로서 살짝 더 하락 구간과 매집의 형태로서 단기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으나 이 구간이 하락으로 내려갈 가능성보다는요, 무조건적으로서 매집을 통해서 급등과 상승으로서 이어질 가능성의 흐름대가 더욱더 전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자본 확충, 당장의 관리 종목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방어적인 조치와 함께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이 확대되면서 단순히 이 단가 경쟁이 심한 일반 광섬유보다는 이익률이 높은 특수 광섬유 관련해서 즉 의료용과 레이저용 이러한 특수용 광섬유 관련해서와 그리고 전력선 복합 케이블이죠. 전력선 복합 이 케이블의 판매에 집중하면서 본질적인 수익을 개선하기 위한 움직임을 계속 나타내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전력망 슈퍼사이클과 에이아이 인프라 확충으로 인해서 전선 업황이 앞으로 더욱더 크게 나타날 최고조에 달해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슈퍼사이클, 이러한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전력 관련해서도 슈퍼사이클에 진입이 됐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로 대한광통신 역시 이천이십오 년 관련해서의 결산적인 실적이 영업이익이 흑자를 기록하고 대규모 영업의 손실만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올해 사업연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법차손 리스크는 사실상 소멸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단기적으로 투자 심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상황에서의 법차손 리스크는 당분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런 흐름에 있어서 전방산업의 회복 속도와 그 관련해서 수익성 개선을 해 나가고 있는 대한광통신은 우리가 실망감이나 투자 심리를 낮춰가시면서 보실 만한 이런 종목은 아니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말도 지금 기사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대한광통신 아이알 담당자도 내부적으로 올해 법차손 요건은 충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면서 내년부터 수익성이 개선될 전망이다라고 안내드린 바가 있어요. 자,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지금 현재 과거의 뼈아픈 이 재무적 리스크와 업황적인 이러한 흐름들이 다시금 회복성과 또 자본 확충으로 어느 정도 상당히 희석이 돼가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는 생존의 부분을 좀 넘어서면서요, 성장으로서 넘어갈 수 있는 굉장히 큰 이 시대의 흐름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기 탈출 그리고 정상화와 성장까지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테마와 그 흐름의 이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그래서 재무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부분에서의 움직임은 과거의 움직임에 충분히 나타날 수 있었던 흐름이다라고 한다면 사업에 대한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현재 흐름에서 맞춰서 봤을 때는 우리가 실적도 계속 적자가 일어나는 이러한 종목군들이 적자폭을 감소할 때도 실적이 개선됐다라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대한광통신의 재무적인 리스크도 가지고 갔었던 부분에서 최선의 노력과 이런 대응 방법으로 최대 방어적인 부분에 우리 투자 심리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기업이 힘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목표치가 대단하다는 거고, 목표가 있음으로써 이 부분에 있어서 이겨낼 수 있는, 그래서 회복과 정상이 돌아오고 나서 여기서의 성장을 좀 더 기다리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무적 부담감과 리스크를 해소하는 부분도 저는 기업 가치가 상승하는 조건으로도 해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의 대한광통신의 일시적인 단기적인 주가 흐름은 너무 신경 쓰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오늘 혼조세로서 미국 주식이 마감을 하면서 증시 눌림적인 부분들 살짝 차익실현 매물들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대한광통신도요. 대한광통신도 지금 유상증자로 인해서 단기적인 급하락이, 어, 갭하락이 나타나주고 나서 이평선을 지지해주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모습으로 연 거의 칠 일 동안 상승을 한 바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저항 구간에서 맞아들고 있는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일 가능성이 굉장히 큰 흐름이고요. 이 흐름 안에서도 현재 매물대 라인과 또 지지 라인을 잘 받쳐주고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절대적으로서 하락 패턴으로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 단계와 그 기대감이 미리 주가에 크게 반영됐다 하더라도요. 본격적인 흐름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더욱더 강하게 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주기보다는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면서 우리에게는 내년을 대비할 수 있는 구간에서 이제 절호의 이 저점 구간이나 조정 구간을 통한 매수의 사인을 주고 있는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투자를 해보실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본격적인 게임 이천이십육 년도에 더욱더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점 부근을 다시 한번 저항 구간을 가져가면서 돌파하려는 힘과 또 매물대 라인을 살짝 이끌어주는 구간, 돌파력을 이미 보여준 이후에 차익실현 매물들로 인해서 단기적인 물량 조절, 이 물량 정리가 들어오는 구간으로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더 그 다음 구간, 매물대 이 구간을 정리하면서 돌파와 신규 매수세가 더 강해지기 전에 하락으로서 우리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광통신 지금 현재 우리가 대응하실 수 있는 전략으로 이미 우리는 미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미 우리가 신호가 나간 바가 있기 때문에요. 대응하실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나갈 예정이고요. 다 신규적인 구-, 주주님들도 오, 우연히 오늘 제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도 현재 주가 흐름도 지금 들어가셔도 너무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대한광통신 관련해서 이 매매 전략에 대해서 무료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지금이라도 늦게라도 확인해 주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꼭 들어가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전략 받아보심으로 인해서 대한광통신 연말과 내년에는 반드시 큰 수익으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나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고 하셔가지고 오늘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미 우리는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대응 전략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으로 다시 한 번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찍어드린 거니까 이 부분 잘 파악해 보시면서 재무적인 흐름과 거시적인 경제와 기술적인 분석 다 도합해서 제가 계속해서 정확한 매매 전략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요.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에게 여기 구독했음을 저한테 구독 인증만 남겨놓으시면요. 대한광통신 관련해서의 매매 전략 공유 문자로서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라고 해서 좀 거부감 가지실 수 있는데요. 오히려 마음에 드시는 이 전문가 관점에서 굉장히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긴 해요. 그래서 이 매매 전략 왔을 때 좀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에만 거래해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어서 부담감이 좀 적으실 거예요. 받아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겁니다. 거래해 보실 때 소액으로 시작하셨다가 어느 정도 매매 전략이 맞는다, 수익이 많이 난다 라고 했을 때 그때 거래액 늘리셔도 되니까요. 일단은 받아보시면서 이 소소하게 소액으로라도 지금 구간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알려드리는 타점에서 꼭 들어가 보시면서 실행을, 이 거래를 실행해 보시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현재 시점입니다. 연초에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종목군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꼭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실행하실 수 있는 공유 문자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과 공유 문자 신청은요, 우리 저한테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서 구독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전부가 끝나요. 그래서 인증과 신청이 완료가 되고요. 구독 남겨주시면 대한광통신뿐만이 아니라 현재 업로드가 돼가고 있는 종목군들의 매수 매도 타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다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서 대한광통신 관련해서의 정보를 더 먼저 받고 싶다 그러면은 저한테 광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대한광통신 그룹으로 묶어서 지금 나오는 타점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면서 신규 대응해드릴 예정이니까 바쁘신 분들은 광이라고 같이 써서 종목에 남겨주시면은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매매 전략뿐만이 아니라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신규 상장 종목군들, 우리 공모주로 열기가 굉장히 대단하죠. 이 현재 공모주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방법과 그 이후에 대응하실 수 있는 전략까지 보내드리고요. 변동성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 연말이기 때문에 이 연말 움직임, 이 변동성을 이용해서 공략하실 수 있는 시초가 공략 종목과 또 매매법 보내드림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나서 이 두 가지 선물 꼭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문자랑 저랑 소통해 나가시면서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수익률로 꼭 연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수익률은 제가 만족하실 수 있게 올려드릴 예정인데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좀 오픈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문가 관점에서의 매매 전략은 뭐가 다른지, 왜 구독하고 이 영상을 꼭 시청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느껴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대한광통신 우리 조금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 뒤에 이어서 이제 수급이랑 같이 보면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타점여왕 제 채널에 정말 많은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올려드리는 수익률만큼 입소문 많이 내주시겠다 약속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들 생겨나고 있어서요. 정말 크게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응원의 댓글들과 응원의 문자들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우리 신뢰 쌓아드리면서 수익률 챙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문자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한테 아직 신뢰가 안 쌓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신뢰는요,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쌓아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은 만 원씩만 제가 보내드리는 공유 문자에 만 원씩만 참여해 보시면서 이 만 원이 얼마까지 가는지, 그래서 신뢰가 쌓아지면 쌓아질수록 베팅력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익률에 있어서 만족도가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절대 물리지 않고요. 전체적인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으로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포모 현상 있죠? 이 포모 현상 이제는 여러분 따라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Fear of Missing Out이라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뜻인데, 막 상승하고 있는 종목을 아, 나도 따라가서 수익 봐야 되는데, 자, 이런 마음으로 올라가시는 거에 타는 게 포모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포모 현상은 미국 주식에서도 굉장히 공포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이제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 포모 현상 절대로 겪지 않게 해드실, 해드릴 거고요. 세력들과 함께 포모가 시작되는 구간에서 들어가시고 끝나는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부터 참고하시고 또 문자 받아보시면서 계속 저랑 소통하시고 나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바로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팔월 십이일 영상이고요. 풀 영상은 제 채널에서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매집 후에 잠깐 견디고 나서 강하게 상승할 거다. 자, 이때도 고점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빼시는 물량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었거든요. 자, 제목 한번 봐주세요. 세력들은 물량 빼지 않고 폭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나 떴죠? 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때 영상 찍어드렸었던 팔월 십이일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사백이십 퍼센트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매도 타점 여기입니다. 그래서 사백에서 사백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 가셨어요. 자, 그리고 개인분들이 여기서 많이 붙으셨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홀딩하신 분들 많으시고, 자, 근데 아마 여기 떨어질 때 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률인데 저랑 삼백 퍼센트 차이가 나요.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예요. 정말 엄청나죠? 자, 이런 구간에서의 혼자 하실 때와 또 전문가 관점에서 받아보셨을 때 한 번의 투자로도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다른 예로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날 영상이에요. 풀 영상 이제 채널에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렸었던 종목인데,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조만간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정말 이제 바-, 마무리가 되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하반기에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안내 드렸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떴죠. 그쵸? 삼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때 많이들 빼시고 이때 많이들 들어가셨어요. 자, 그렇게 되셨을 때 어떻게 돼요? 물릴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죠.
자, 그래서 제가 원래 찍어드렸었던 영상을 찍지 않는 이유예요. 저는 막 상승하고 있을 때 굳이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때도 한번 영상 찍어드렸었어요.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세요. 영상 확인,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테크윙도 있습니다. 테크윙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방을 지지해주고 지금 고점이 낮춰지면서 우하향으로서 떨어진 종목인데요. 자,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바닥 조정 끝나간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상승 구간 제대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할 수 있는 흐름과 예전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들 계속 보여질 거다. 강하게 그것도 움직여 줄 거다라고 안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정말 강하게 상승 라인대 그리고 매물대 하단과 상단과 새로운 이 고점 구간에서의 매집의 신호까지 보여진 바 있습니다. 자, 기술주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미국주부터 관망세 움직임으로 큰 하락과 증시 조정으로 차익실현 매물도 더 강하게 쏟아진 바 있지만 테크윙 다시 한 번 더 영상 찍어드린 바 있죠. 최근 영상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백삼십 퍼센트의 테크윙까지. 자, 이렇게 지금 전문가 관점에서의 흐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타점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 차트 기본적인 거죠. 자, 그리고 재료나 이제 모멘텀 테마까지 전체적으로 수급이 돌 수 있는 구간에서 이런 종목들도 캐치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의 수익률, 한 번의 거래로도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 이벤트 무조건 신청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위에 제 번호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 저장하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돼요. 자, 타점여왕티비 지금 문자 보내기 어렵다 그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도 있어요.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 내용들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란 색깔 글씨 클릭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팝업 전체적으로 허용하지 않아도 문자 보내기 가능하니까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바로바로 클릭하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문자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셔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리딩방 사기가 많다고 해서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선문자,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 필요하다는 점에서 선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저는 많이 냈던 사람이고요. 내고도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면 수익만 보지 이런 영상을 찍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부자 대, 저 부자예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수익 나신 분들 티비 출연 안 하시고 계신 분들 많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지금 티비나 유튜브 다 출연하고 계십니다. 이게요, 우리가 자랑으로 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도 작년에 포트폴리오 많이 망가지셨잖아요. 그러한 증시 안에서 같이 살아남고 국내 증시가 더욱더 활발해져야지 저희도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수익에 관련해서 많이들 동참하시고 국내 주식을 이용하자는 이런 부분에서 저는 만들고 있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타점여왕 이제 종목으로 넘어가서요. 수급사항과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대한광통신 이어서요. 우리 수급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이 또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수의 물량들이 강하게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는 가운데 오늘 외국인이 강하게 물량을 뺐어요. 여기서 외, 개인이 붙어주지 않고 기관 쪽에서의 매수세도 굉장히 약한 편이어서 이 관망세 흐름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강해짐에 물량이 살짝 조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신규적으로서 들어오고 있는 물량들의 흐름이 좀 이평선의 이제 구간들이 좀 빠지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이 돼서 오히려 하방에서 좀 이끌어졌었던 물량들의 차익실현 매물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동안에 개인이 파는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줌으로써 신규 매수세가 없었던 곳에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현재 구간에서 신규 라인대는 지켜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홀딩하고 있는 개인분들의 물량이 더욱더 추가적으로 이탈되지 않는 이상은 저는 현재 상승 라인과 우상향의 패턴은 계속 유지 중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빠지면서 이 흐름 이끌어갈 때 어, 저는 단기적으로 지금 이천이백오십 원, 이천이백 원대 라인이 잘 지켜진다. 이게 제일 가장 나이스한 부분이지만 살짝 다음 구간까지 이러한 관망세가 외국인의 매도세와 그리고 기관과 개인에서의 관망세가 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이천 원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계속 지지를 받아줬었던 구간에서 지지받고 저항 구간에서의 변동성 약해지면서 이 흐름대가 유지가 되면서 매집의 흐름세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변동성 약해지는 구간에서 신규 매수세가 들어옴에 따라서 하방을 받쳐주고 이번에 저항 구간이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돼가면서 만들어지는 상승에서의 움직임들은 오히려 저는 하방을 지지해주면서 탄력적으로 더 신뢰성을 가져다주는 이 상승 레벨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저항 구간을 만들어가면서 우상향의 추세로서 물량이 정리가 돼가고 있는 현재 구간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오히려 굉장히 신뢰가 쌓아지고 있는 패턴이다라고 파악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치다가 이천오백 원대까지 끌어올려줬을 때는 반드시 주목하시고요. 조금씩 올라오면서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가는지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참고 사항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디테일한 상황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면서 그 이후에 대응 방법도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남겨주시면서 문자 대응 잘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광통신은 이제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으로서 방향성을 이끌어 갈 만한 이러한 흐름들과 전망이 굉장히 우세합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열풍이 이어지면서요, 전선을 넘어서 통신망까지 확충이 돼가고 있는 이 넥스트 스텝이라고 하죠. 이 구간에 진입이 됐기 때문에 전력시장의 상승과 또 이제 통신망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은 광-, 대한광통신에게 무조건적으로 큰 수혜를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이 돼가고 있고요. 미국 시장 내에 한국산 제품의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캡에 대한 인수로 인해서 미국 시장의 확충을 나-, 어, 확장성을 나타내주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이제 미국에서의 고단가 수출 비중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리스크를 해소하면서 정상화 단계 그리고 성장성이 나타나는 단계까지 밟아가는 이런 구간 저는 지켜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이제 상승 구간을 이끌어내고 그래서 예전에 직전 고점까지 좀 다다를 때마다 계속해서 물량들이 출회될 가능성은 있어 보여서 이런 구간에서의 단기적인 대응에 대한 움직임들은 계속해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우상향적으로서 만 원까지 찾아주는 흐름이 보여줄 때 중간중간마다의 단기적인 변동성만 잘 대응해 나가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의 수익 구간 잘 베팅하시는 방법과 대응, 이러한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구간에서의 움직임들, 전문가 관점에서의 전략들 받아보시면서 잘 이끌어 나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한광통신 관련해서 우리 계속해서의 리딩은 문자로 해드리지만 다음 타점은 또 영상으로 찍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해놓으시고요. 대한광통신 관련해서의 정보들 후속 영상 또 시청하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한광통신 십이월 매매 전략 체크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